안녕하세요. 드림맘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 공부 잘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왜 너무너무 상위권인, 극상위권인 아이들을 볼 때면 가끔 괴리감도 들고, 또 그 아이는 IQ가 아주 좋을 거야, 또는 엄마 아빠가 엄청 똑똑해서 아이도 저렇게 똑똑할 거야 등으로 우리 스스로 자녀들이 너무 평범한 거에 대해서 괴로워하거나 고민하게 되는 경우들도 종종 있는데요. 여러분에게 우리같이 평범한 아이들이 충분히 극상위권이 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IQ는 25%를 차지하고 메타인지 능력이 40%를 차지하는데요. 더군다나 이 메타인지 능력은 훈련을 통해서 충분히 가능한 지수라고 해요. 거기에다가 메타인지 능력이 훨씬 더 학습과 근접하다고 하니 우리는 방법만 안다면 희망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쉽게 예를 들자면 한국의 고아들이 미국에 입양이 되어서 그 아이들이 성장해서 한국의 부모들이 그리워서 가끔 찾으러 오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그 아이들이 변호사가 되어 있거나 사업가가 되어 있거나 아주 훌륭하게 성장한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요. 그럴 때에 이 아이들이 IQ가 아주 좋다라고 하기에는 근거가 다소 희박하고 양부모님들께서 아주 훈육을 잘했구나, 좋은 교육을 받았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이것처럼 IQ보다는 메타인지 능력, 교육 훈련을 통해서 하는 부분이 훨씬 더 학습적 효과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자녀의 성향과 재능에 대해서 파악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목표치를 정하셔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신형에서 한국 국내 대학으로 갈 건지, 아니면 영재고형으로 키워서 대학을 보낼 건지, 아니면 글로벌한 인재를 키울 건지에 대해서 염두에 두셔야 하는 부분은 공부의 어릴 때 습관이 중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시계의 지존이라 할 만큼 그쪽으로 뛰어난 아이가 막상 이런 쪽에 익숙하다 보니 내신에 있는 암기에 대해서 굉장히 약할 수가 있고요. 또 내신의 지존이라는 아이도 경시에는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갑자기 영재고로 바꾸겠다고 하고 경시형과 깊은 사고를 요하는 걸 하게 될 때에는 이 아이들이 자신이 이런 공부를 잘 못하나 보다라고 인지할 수 있고요. 그 습관을 금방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의욕이 떨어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런 학습 훈련이 자신의 것으로 되어서 그것이 메타인지 능력이 극대화될 때 최상위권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 아이들의 성향을 파악하시고, 아이는 내신형이구나, 좀 꼼꼼하고 성실한 걸 좋아하는구나, 아니면 한 곳을 깊이 파는 걸 좋아하는가를 잘 파악하셔서 훈련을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학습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실제적으로 수업을 듣거나 할 때에 뇌가 편안하게 느끼면서 나는 공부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인지를 하고 마음에 평정을 느낀대요. 그런데 이런 부분은 실제로 공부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뭔가를 배웠다면 그 저장 공간에서 꺼집어내어서 다시 체크해 보는 작업까지가 이어졌을 때 그게 진정한 학습이 된다고 해요. 그런데 뭔가 이런 부분을 할 때는 뇌가 스트레스를 받고 마음이 편하지 않기 때문에 아, 이거는 나에게 맞지 않는 학습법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래서 터부시하면서 그냥 편하게 수동적으로 듣는 거에 익숙하면서 공부를 하게 되는 경우도 많은데요. 그래서 시험을 보게 됐을 때 틀리게 되면 이런 얘기 자주 하잖아요. 어머, 나 아는 건데 실수했어. 뭐 이런 얘기요. 그런데 이건 실제적으로 자기 것이 완전히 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실수가 자주 일어나는 거고요. 이 실수 또한 자기의 능력이라는 걸 인식해야 돼요. 그러니 뭔가 좀 마음이 불편하더라도 이 공부한 부분에 대해서 자기 걸로 완전히 만들 때까지 계속 꺼내어서 재학습해보는 그런 습관을 가지는 것이 학습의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뇌를 꺼집어내는 작용은 공부의 신이라고 하는 영재고에서 절대지존 1등을 단 한 번도 놓치지 않은 친구나 그 탑을 하는 친구들은 항상 배우고 나면 그 과제에 대해서 꺼집어내어 다시 푸는 부분을 볼 수 있었어요. 심지어 같이 밥을 먹고 있는데 책상 밑에서 그 못 푼 문제, 그 수업 시간에 들었던 부분을 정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런 부단한 훈련들이 이 공부에 대해서 완성도를 보다 높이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다음은 접근 동기인데요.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되고 싶은 것이 간절할 때 그 부분이 열정으로 나타나는데요. 끊임없이 하게 될 때에 자신만의 기술이 생기고 그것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면서 가장 효율적인 자신만의 학습 방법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될 때 일명 고수가 된다고 하죠. 금수저도 아니고 열정이 대단했고요. 그래서 IMO의 국가대표로 3번이나 가서 금상을 받은 세계 기록 보유자인 이 친구는 항상 숙제가 있을 경우에는 그 숙제를 완전히 끝날 때까지는 자리를 뜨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그 뭔가가 되고자 하는 그 열정이 강해서 결국은 하버드를 입학하게 되었어요. 우리가 특별한 뇌, 아주 대단한 집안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우리는 메타인지 능력을 통해서 충분히 최대의 학습 효과를 누릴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뭐 특별하지도 않고 너무 평범하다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에게 맞는 그런 학습 방법을 해서 정말 좋은 환경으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워주고 지속적으로 할 때에 이 아이도 공부의 신, 공부의 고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도움 되셨나요? 다음에도 여러분에게 더 알찬 모습으로 여러분의 힘이 될 수 있는 방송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